얘들아 안녕. 벌써 4주가 지났지. 많이 아쉽네. 나는 이 학교가 모교여서 많이 특별했는데 너희가 정말 좋은 기억만 남겨줘서 고맙고 되게 지나가는 너희들을 볼 때마다 동생처럼 느껴져서 많이 특별했던 것 같아. 이제 너희들이 앞으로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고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 앞으로 잘 지내고 많이 놀러오면 반겨줘야 돼. 알았지? 잘 지내. 안녕.
얘들아 안녕. 선생님, 패션 디자인과 교생 선생님 이정은 선생님이야. 선생님, 패션 디자인과 2, 3학년 학생들 수업만 들어가서 패션 디자인과 애들만 알 것 같은데, 우선 우리 3학년 1반 친구들 선생님이 종례랑 조례 시간에만 들어가고 수업도 거의 없어서 너무 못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. 근데 이렇게 크고 예쁜 케이크까지 준비해줘서 선생님 정말 너무 감동 먹어서 보이지 않는 눈물을 흘렸어. <laughs> 고마워, 너무너무 고맙고 멋진 어른이 돼서 다시 만나자. 고마워.
얘들아, 안녕. 그동안 즐거웠고, 체육 수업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. 안녕.
얘들아 안녕. 석호형이야. 한 달 동안 너희한테 더 잘해주지 못하고 많이 배우고만 가는 것 같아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, 그래도 선생님 너무 빨리 잊지는 말고 자주 놀러 올 테니까 많이 반겨줘. 고마웠어.
안녕.
안녕.
선생님 이준규야. 4주 동안 정말 고마웠고 많은 추억 만들어줘서 잊지 못할 것 같아. 다음에 길 가다가 선생님 보면 인사하고 그다음에 성인 돼서 만나면 알겠지? 잘 지내고 안녕.
안녕, 민규쌤이야. 지금처럼 너희들이 밝고 행복하게 고등학교 생활했으면 좋겠고, 너희들 덕분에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간다. 고마워 얘들아. 안녕.
부평 디자인과학고 학생들 여러분, 한 달 동안 정말 너무 고마웠고 즐거웠어요. 앞으로도 이렇게 밝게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길 바라고 좋은 추억 간직하면서 지내기로 해요.
고마워요.
갑자기 이거 케이크 나와야 돼. 다시 할래.
이것도 NG.
얘들아, 잘 지내.